사장님, 오리목 만 원어치만 주세요.
여기 담아드렸어요. 총 삼만 원입니다.
삼만 원이요. 만 원이라니까요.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. 빼서 제대로 다시 주세요.
아이고, 아가씨, 이미 다 포장해서 이제는 못 빼요.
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왜 못 뺀다는 거예요? 제가 분명히 만 원어치만 달라고 했는데 사장님이 실수하신 거잖아요.
아가씨, 솔직히 만 원어치는 너무 적어서 누구 코에 붙이지도 못해요. 삼만 원어치도 그렇게 많은 거 아니에요.
그럼 아까 포장하기 전에 말하셨어야죠.
아니, 젊은 아가씨가 왜 이렇게 깐깐하게 굴어요?
제가 깐깐하게 군다고요?
자기야, 그만해. 제가 계산할게요.
아니요. 만 원어치만 주시던가 아니면 그냥 갈 거예요.
아이, 알았어요. 알았어. 다시 달아드리면 되잖아요.
사장은 그렇게 음식을 덜고
자, 만 오천 원이요.
만 원어치만 달라니까 한국말 못 알아들어요?
소희야, 아주머니 장사하는 거 힘드실 텐데 너무 빡빡하게 굴지 마.
입 다물어 다시 만 원어치로 주세요.
아이고, 아가씨 남자친구 말이 맞아요. 이거 팔아봤자 남는 것도 없어요. 그냥 좀 가져가요.
제가 곤란하게 해요? 제가 진상 부렸나요? 그냥 만 원어치만 달라 한 거잖아요. 여기 가게 저울은 만 원어치 못 달아요? 아니면 그냥 신고할까요?
아, 알았어요. 알았어. 빼드릴게. 아이고, 요즘 젊은 것들은 겉모습만 그럴듯하고 땡전 한 푼 안 쓰려고 한다니까 글쎄. 자, 만 원어치 이제 됐죠?
네, 감사합니다.
안 사요.
남자는 놀라고
당신 지금 장난치는 거야? 이미 다 포장했는데 인성이 왜 그래?
그래, 나 인성 나빠요. 인성이 좋았다면 사장님 강매에 그냥 넘어갔겠죠.
화난 사장이 손을 올리자
제 몸에 손끝 하나 대기라도 해봐요.
손 대면 너가 어쩔 건데?
다들 이 집에서 사지 마세요. 음식을 손님한테 막 강매하네요. 고객한테 손찌검도 해요.
저리 꺼져. 너 같은 년한테는 안 팔아도 돼.
안 파는 게 아니라 제가 안 사요. 그리고 꺼지라 하지 마요. 여기는 가게 아니고 길거리거든요.
여자는 말문이 막히고
소희야, 그냥 가자. 장사하는데 이러는 거 아니야.
이거나 나한테 하는 짓거리 보고도 그래? 넌 대체 누구 편이야?
무슨 일이에요? 왜 싸우고 있죠?
이 사람이 시비 걸어요.
시비 건다고요? 저한테 강매하려고 했어요.
고객한테 강매하려고 했어? 일하기 싫으면 그냥 때려쳐. 손님 죄송합니다. 제가 서비스로 튀김 더 드릴게요.
아니, 괜찮아요.
안 괜찮아?
소희야, 제발 좀.
여자는 남자를 째려본다.
손님 그러면 제가 직원한테 사과하게 할 테니까 가게 앞에서 시위하는 건 좀 멈춰주세요. 당장 사과해.
죄송해요. 됐죠?
늦었어요. 사과 안 받을 거예요.
손님 직원이 사과했는데 이제 그만하시죠?
사장님은 저게 사과로 보여요? 됐어요. 제 방식대로 할 테니까 두고들 보세요.
여자는 화가 잔뜩 난 채 가게를 떠나고
당신 아까 좀 너무한 것 같아. 사람들이 사과도 했는데 계속 따지고 말이야. 평소에는 안 그러더니 아까는 왜 그런 거야?
남자는 계속해서 여자한테 잔소리를 퍼붓는데 이거를 듣던 여자친구는 결국 남자에게 뺨을 날린다.
이제야 좀 조용해졌네.
부당함을 못 참는 여자가 잘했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